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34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페이지수로 825페이지 정도 했습니다. 시편 34편 말씀입니다. 1절에서 끝절인 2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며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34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표제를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21장 말씀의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보면 여기에는 아비멜렉이 아니라 가드왕 아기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표제를 기록한 사람이 실수한 것일 수도 있지만 어떤 학자는 우리가 이집트 왕의 왕후를 파라오, 즉 바로로 불렀던 것처럼, 부르는 것처럼 블레셋 왕의 왕후가 아비멜렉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는 감사의 내용도 담고 있지만 교훈시로 분류가 됩니다. 고난의 순간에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는지 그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 시는 각 행의 첫 글자가 히브리어 철자 22개로 시작하는 아크로스틱 시입니다. 이 시는 크게 네 단락으로 구분하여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1절에서 3절 말씀은 서론적인 찬양을, 그리고 두 번째 단락 4절에서 7절 말씀은 찬양의 이유를, 그리고 세 번째 단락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자라는 촉구, 그리고 마지막 단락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과 의인의 관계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1절에서 3절 말씀을 살펴보면 다윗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겠다라는 자신의 의지를 선포합니다. 어떤 환경이나 항상 송축하겠다는 거죠. 내가 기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항상 찬양하겠다. 어떤 환경에도 항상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여호와를 자랑하며 찬양할 때 그때 또한 곤고한 자들이 내 찬양 소리를 듣고 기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다윗이 곤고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그 환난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 노래를 부를 경우 동일하게 곤고한 상황 가운데 있는 자들이 내 찬양을 들으면 그들은 기뻐할 것이다. 그들도 희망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다윗은 곤고한 자들에게 아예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자신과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단락 4절에서 7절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인 자신을 모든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셨고, 6절 말씀이죠. 또 이어 7절 말씀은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을 고통에서 건져 주시고 자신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마땅히 찬양해야 된다. 너희들도 그렇게 해주실 것이니 함께 찬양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다음 단락 8절에서 14절 말씀에서는 자신과 함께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라, 경외하자라고 권면하면서 또 그 경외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강력하게 제안하고 있는 것이죠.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기록의 말씀이고, 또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주님의 실제하심, 주님의 역사하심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존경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모든 지식의 근본이 된다고 잠언 1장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제 마지막 단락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면 다윗은 여호와와 의인이 맺는 그 관계의 모습을 결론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과 귀와 얼굴 등 모든 감각기관을 동원해서 여호와를 의지하고 찾는 자들을 보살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부르짖음과 악인의 악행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십니다. 둘 다 민감하게 지켜보고 반응하신다는 거죠. 여호와는 고통받는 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셔서 그들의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충심, 곧 그들의 영을 살펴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다윗은 의인과 악인 모두 고난을 겪을 것이다, 겪는 것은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의인이라고 해서 고난을 겪지 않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그 결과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몸속에 있는 뼈까지도 구석구석 살펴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심판당하도록 그냥 내버려 둔다는 거죠. 사실 악인은 하나님이 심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악이 악인을 심판한다. 악 그 자체가 그 악인을, 자신이 악을 행했지만 자신이 행한 그 악으로 스스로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따라서 그 결론이 다르죠. 고통을 동일하게 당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 고통으로부터 건져 주시지만 악인은 그 자신이 행한 악에서 계속해서 죽어가게 되는 거죠. 심판받게 되는 것입니다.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또한 벌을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위로를 해 주십니다. 그 악인들이 의인을 미워하면 그 악인은 자신이 미워한 그 미워, 그 악으로 심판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고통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해 주십니다. 외적인 고통은 물론 내면의 아픔과 상처, 곧 마음과 영과 뼈까지도 치유의 손으로 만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한 자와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영원히 영원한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보다 더 아파하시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선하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나 자신이나 다른 것이 아닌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뛰어나시며 참 좋으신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